174 스페인 바르셀로나 람브레스 거리입니다. 레람브라 레람브레 뭐 이래요. 레람브레. 여기 카날레테스라는 작은 섬이 있는데 이걸 마시면 다시 바르셀로나로 돌아온다는 설이 있어요. FC 바르셀로나가 우승하면 여기 와서 자축한다네요. 요 앞에 우물에서. 바르셀로나는 스페인은 꼭 한번 다시 가보고 싶습니다. 꼭 다시 한번 가보고 싶은 데는 스페인하고 터키 정도? 오히려 뭐 프랑스나 독일은 별로 다시 안 가고 싶고, 하여튼 바로 스페인은 꼭 한번 다시 가보고 싶어요. 관광객을 위한 시장이에요, 여기는. 우리도 이런 걸 개발해야 돼. 관광객을 위한 그런 시장. 좀 저가로 사 먹게 5유로짜리는 하몽도 팔고, 딸기도 그냥 적당한 가격이고. 이게 이제 투어버스, 배낭족을 위한 버스. 아마 이게 메가버스 같이 나라를 횡단하는 그런 버스일 겁니다. 그래서 람브레스 거리는 메인 도로 옆에 이쁜 골목도 많아. 그리고 이제 요런 데 화분을 요렇게 두고 화분을 꾸미는 데도 있어요. 여기 그 양반 집입니다. 그 누구고, 카시멜라라고 부르는 라 페드레라인데 요 안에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근데 카시밀라인데, 근데 부자, 아무튼 이제 이게 이제 주파춥스에서 이 집을 인수해요. 그리고 주파춥스 껍데기가 델리 디자인이라는 게 좀 충격인데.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곡선을 강조한 이 건물이 아무튼 부자한테 팔려. 여기 보이죠? 이게 꼭 뼈처럼 보이는 주변 건물과 너무나 다르는 게 여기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가지도 못하고 젠장. 하여튼 이 건물이 우리 카사바투요는 좀 더 기괴했어요. 지붕은 용을 묘사하고 일부러 척추 같은 기둥을 만들어 색깔이 늘 다르게 보이게 했고, 가우디가 좀 좋아했다지요. 그러니까 딱 가우디 집은 표시가 나. 이렇게 주변과 너무 다르잖아. 사실 이런 거 우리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시아에서도 얼마든지 이런 디자인이야 뭐 별로 어렵진 않은데, 그래서 이 옛날에 이렇게 도전했다는 게 대단하지. 이 보세요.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하지? 참 대단한 가우디. 흡연율이 높아. 유럽이 다 그래요. 담배 한 6, 7천 원 하는데, 아씨, 아들 데리고 다니는데도 길빵을 해 사서.
역시 하몽의 나라답게 막 고기 걸려있고 다 주로 관광객을 위한 시장이에요. 파밀리아 가족 성당입니다. 대기업의 스폰서를 받지도 않고 공양으로만 계속 짓고 있어요. 입장료로만. 대단한 자존심이다. 옛날 바르셀로나도 유니세프 달고 뛰었잖아요. 시민이 주인인 거지. 하하, 이 사람 손 왜 이러고 있지? 나도 크리스마스 태어났으니까 예수랑 동기네요. 암튼 이제 동문 입구 내부는 야자수를 흉내낸 겁니다. 아, 아름다운 스테인글래스 유리공예가 정말 진짜 숙연하게 만드는. 이쪽은 서쪽 문인데 서쪽 문은 좀 안 이쁘죠? 고딕 스타일로 만들었지 서쪽 문을. 이게 이제 20년 후에 완공 모습입니다. 그냥 몇 개 없어요. 지금 지금 주탑 몇 개는 됐는데 요 위에 중간에 있는 건 아직 완성이 안 됐어. 20년 뒤에 완성된다니까. 13,000명 수용하기 위해서 1900년도인데 무정부주의자들이 이제 이걸 파괴할 생각도 했었네요. 그러니까 수비락, 이 서쪽 문이 이제 수비락인데 되게 못났다고 비난받지만 뭐 아무튼 언제 완공될지 모르니 참 황당하네. 그래서 여기서 추모식 한 적도 있고, 그리고 2010년에 그 뚜껑 닫으면서 베네딕트 16세가 축성식도 했다네요. 탑이 이제 170m인 거는 이제 바르셀로나에서 제일 높은 산이 170밖에 안 되니까 가장 높은 산보다는 낮게 해서 인간이 자연을 뛰어넘을 수 없다 이런 걸 보여주지. 부산의 건설족들 반성해야 된다. 씨. 부산에는 전국의 20% 정도 되는 높은 건물이 부산에 있어요. 스페인에서는 1월 6일이 성탄절인데 실제로 12월 25일이 성탄절이 된 거는 미국 건너간 네덜란드 애니 지 맘대로 이렇게 정한 거야. 미친놈들. 그래서 원래 그 12월 25일은 디오니소스 생일이죠. 태양신. 그래서 뭐 3일 후 뭐 부활이나 이런 것도 홀룰루스 신하고, 뭐 물을 포도주 만든다 이런 것도 디오니소스 같은 데서 뺏긴 거예요. 그러니까 저 개신교의 성경은 다 신화의 짬뽕이야. 그럴 수밖에 없지 뭐. 다 정교한 소설이지. 그래서 앞은 이래 이쁜데 이쪽 서쪽 문은 좀 솔직히 안 이뻐요. 그러니까 이제 가우디가 한 건 이쁘고 가우디가 안 한 거는 별로 안 이뻐. 그래서 중간에 계속 지금 쌓고 있습니다. 이거는 완성됐고 가운데 이제 높은 탑이 완성이 안 됐어. 이게 이제 정면부, 이제 마리아의 잉태.
이제 로마 애들이 어린애 다 학살하는 거지. 예수를 미리 죽이기 위해서. 마치 제2의 노무현을 죽이기 위해서 일본 놈들이, 토외들이 조국이나 제2의 노무현을 죽이려고 저래 까부는 거 보면 동방박사들이 쭉 요 있죠. 동방박사. 이제 어린 예수가 어디 갔어? 이제 예수는 어리지만 이제 설법을 하고 있어. 예수의 탄생을 알리는 빵빠레. 이건 아기 예수. 정문도 쇠문이 있고. 조금씩 기울여 가지고 균형을 맞췄죠. 훌륭한 역시 물리학자답게. 그래서 이제 2010년에 이 천정이 닫혔어요. 옛날에 이 문이 이게 뚜껑이 열려 있었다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요 예수상도 어디서 구해와서 잠시 걸어 놓은 거고, 이거는 동방박사. 이런 예수님을 그냥 걸어 놓은 거야. 원래 있던 건 아니야. 그래서 천정 보세요. 와, 진짜 예술은 예술이다. 이건 우리나라 말도 있어요. 이제 여기로 들어온다더라고, 완성되면. 우리나라 설명도 있고. 참 아름답다 생각했어요. 이게 내가 참 좋은 여행사 패키지거든요. 그래서 설명하시면 손가락이고, 아이고 애기들도 자세히 듣네. 참 좋은 여행사 좋았어요. 삼천리 자전거 쪽이라서 내가 더 이상 말 언급은 안 하겠습니다만은 아무튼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거 보시면 이거 이 스테인글래스 색깔이 다르니까 천정 색깔도 이렇게 변하잖아요. 진짜 아름답다를 떠나서 숙연해진다. 진짜 진짜 약간 상념에 잠기게끔 하는 그런 아름다움이었어요. 멋졌어. 탄생의 문이나 정교함을 위해서 시체까지 이용해서 정교하게 만들었는데 수비락은 왜 이래 터프하게 만들었을까? 그럼 여러 의견이 있어요. 난 당연히 가우디가 좋지. 가우디는 사람을 묘사하기 위해서 시체까지 보고 그렸다는데 수비락은 왜 이렇게 망쳤을까? 알파와 오메가네? 알파 오메가, 탄생과 죽음 뭐 이런 거 알려주는 건데, 그리고 이제 십자가 메고 올라가는 이런 거 있잖아요. 요 십자가. 어? 그러니까 예수님 하체를 너무 적나라하게 표현해서 뭐 논란됐다는데 그걸 떠나서 왜 이렇게 했을까? 꼴보기 싫게. 너무 너무 예술, 나는 이게 예술이 이해 안 돼. 좀 부드럽게 했으면 좋았을걸. 너무 대비되잖아요. 동문과 서문의 차이가. 이 머리 위에 못, 이거는 머리 위에 못은 새 못 앉게 하려고. 그러니까 동문에는 이런 못도 없어. 왜냐면 이게 아주 아름답게 표현되다 보니까 새가 앉기가 힘든데 이거는 새가 앉겠지 뭐. 이게 예수님 모습.
그러니까 이제 유다가 배신 땡길 때 로마 군인이 야, 누가 예수인지 어떻게 아노 이라니까 유다가 내가 입을 맞추는 자가 예수요 이랬지. 그래서 이 이제 유다가 예수한테 입 맞추는 장면이고, 요 판이 재밌는데 예수님이 33세에 돌아가시는데 요렇게 해도 33, 대각선도 33, 가로 세로 다 33이야. 잘 만들었죠? 요렇게 해도 33이야. 이렇게 어떻게 해도 33. 아, 이게 스페인의 <laughs> 수학의 그건가? 심지어 가운데 원을 그려도 33이라네. 요렇게도 33이잖아. 와, 참 잘 만들었다. 로마군이 이제 놀고 있는 로마군. 그래서 이제 베드로는 새벽에 닭이 세 번 울면 예수가 죽는 걸 알기 때문에 막 고뇌하고 있지. 고개 숙인 로마 장교는 예수 체포를 하지 않아요. 책임지기 싫은 거지. 그래서 막 괴로워하고 있어. 그래서 뭐 기둥이 12개인 거는 12사도, 12제자이고, 아마 요 위에는 동방박사인 것 같은데 뭐 잘 모르겠네요.